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 입결에 대해 분석하고자 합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경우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상당히 독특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육 학년도 올해는 학생부 교과 성적 계산 방식을 또 바꾼 바 있어 이에 대해 설명해드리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한국외국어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 분석 콘텐츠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을 나누어 진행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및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을 비교해서 설명해드렸을 뿐 아니라 콘텐츠의 마지막에는 가상학생 A의 성적 자료를 통해 올해 방식으로 성적을 계산하기도 했으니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 지원을 고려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오늘의 콘텐츠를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 그리고 서울 캠퍼스 및 글로벌 캠퍼스 각각의 이천이십육 학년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 확정 수시 모집 요강 기반 전형 변화 비교 자료입니다. 전형 방법상으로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은 교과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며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 면접형 서류형으로 나뉘어 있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글로벌 캠퍼스에서는 소프트웨어 역량에 특화된 신입생을 뽑는 서류 백 퍼센트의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도 운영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전형이 딱 깔끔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한국외국어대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모집 요강 속 주요 변경사항 공지 부분입니다. 전형 방법에는 바뀐 부분이 없지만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이 변경된 사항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반영 교과가 인문계열은 국수영사, 자연계열은 국수영과로 나뉘어 있었고 계열별로 반영 교과의 비율도 정해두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전 계열에서 국영수사과 교과 전과목 반영하며 따로 비율을 정해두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문계열 학생들은 이제 수학, 과학이 성적 관리도 비교적 중요해졌습니다. 과학 교과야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새로이 성적 계산 시 들어가니 당연한데 실질적으로 인문계열 학생들의 경우 일 학년 통합과학 정도가 과학 교과의 유일한 반영 과목인 상황들이 일반적이기에 일 학년 통합과학 정도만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학 교과는 이전에는 이십 퍼센트의 반영 비율로 성적이 들어갔는데 올해부터는 반영 비율이 폐지되어 이수 단위만 성적 계산 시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과 학생들이더라도 보통 수학은 주요 과목인 만큼 이수 단위가 높아서 수학 성적이 좋지 않은 인문계열 수험생들에게는 불리한 상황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서울 캠퍼스의 경우 Languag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를 제외하고 모두 인문계열 모집 단위라 거의 인문계열 대학이라고 봐도 되는 만큼 서울 캠퍼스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수학 과학의 비중이 늘어났다고 설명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수학, 과학 성적이 좋은 이과 학생들에게 교차 지원이 기회가 생긴 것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말씀해드렸듯 사실상 한국외국어대학교가 문과대학이고 Languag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를 제외하면 자연계열 모집 단위가 없기 때문에 특히 한국외국어대학교라면 더더욱 중경외시 라인에 가고 싶다 하는 마음만으로 교차 지원을 결정하셔서는 안 된다는 점을 당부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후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입결 콘텐츠에서도 말씀해드리겠지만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이 면접일이 수능 이전에서 수능 이후로 전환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수능 전 면접을 실시하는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 대 일괄합산 서류형 전형으로 지원만 하면 면접 등이 추가 전형 요소 없이 합불이 결정나는 학생부 종합 서류형 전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나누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전자는 수능 전에 면접을 실시한다는 점에서, 후자는 애초에 서류형 전형이라는 점에서 두 전형 모두 수능 잘 보면 안 가야지 이 선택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안정이든 상향이든 한국외국어대학교에 붙으면 진짜 갈 생각은 있는 학생들을 위주로 지원군이 구성되었고요. 그런데 올해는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이 면접을 수능 이후에 보기 때문에 일단 걸쳐놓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못 맞춘 것 같으면 외대 면접 가봐야겠다 하는 안정에서 하향 지원 수험생들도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이 지원군으로 새로이 유입될 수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 지원 인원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이며 안정에서 하향 지원 수험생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서류 평가에서의 경쟁력 측면에서 조심을 해야 한다는 뜻이 되기도 하겠죠. 다만 안정에서 하향 지원 수험생들께 말씀해드릴 부분은 서울 캠퍼스의 경우 수능 이틀 뒤에 바로 면접을 보는 데다 해당 전형의 경우 애초에 이 단계 면접 평가 비율이 오십 퍼센트니까 수능 이후에 이틀만 슬슬 면접을 준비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는 어차피 승산이 그렇게까지는 없을 수 있겠습니다. 다른 대학이 비슷한 모집 단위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을 수능 전부터 계속 준비해온 학생들이라면 이틀 정도는 기본 베이스 및 컨셉에 한국외국어대학교 지원 당위성 색채만 더하면 되니 말입니다. 절대적으로 이틀이라는 시간이 길어 보일 순 있지만 수능을 마치고 귀가하면 저녁 즈음이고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 면접 시간대를 오전으로 배치받는다면 사실상 이십사 시간 정도만 준비 시간인 것인데, 이는 여름방학 즈음부터 면접을 철저히 대비해온 학생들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수준인 것이 자명합니다. 나아가 실제 합격률을 살펴보아도 허겁지겁 면접을 준비한 학생들보다는 이미 지원할 대학교 선정이 끝난 수시 원서 접수 이전이 방학기간 혹은 수시 원서 접수 직후 등 진작부터 준비했던 학생들이 합격률이 유의미하게 높았습니다. 물론 일 차 합격 이전 시점인 방학 때부터 면접을 준비하나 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계실 수 있을 텐데, 실제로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은 물론이고 한국외국어대학교를 포함하여 이 단계 생활기록부 기반 면접이 중요성이 높은 대학교를 안정으로 지원하고자 하는 비일반 고등학교 학생들도 방학 때부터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면접 솔루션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의 경우 수능 거의 직후에 면접을 실시했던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 등은 특히나 더 그랬고요. 메이저 리서치 솔루션을 진행했던 학생들의 예시를 들자면 방학 기간이나 시월 이전까지 메이저 면접 솔루션 생성형 및 메이저 면접 솔루션 교정형을 진행하고 난 후에 안정으로 써서 일 차 합격을 높은 확률로 기대할 수 있다거나 면접에 정말 목숨을 걸어야 하는 대학교를 대상으로 수능 한 달 전쯤에 일 회 대면 면접 대비 프로그램인 메이저 면접 솔루션 실전형을 진행하고 이후에 일 차 합격이 실제로 확정되면 수능 다음 날이든 면접 임박 시에 한 번 더 추가 솔루션을 진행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많았다는 실제 사례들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이팀장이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삼 개년 확정 수시 모집 요강을 토대로 서울 캠퍼스, 글로벌 캠퍼스 각각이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을 정리한 자료이며 붉은색은 해당 연도에 모집 인원이 배정되지 않은 모집 단위를 의미합니다. 전형 전체의 인원 변동을 보면 별다른 변화 사항이 없어 보이기는 하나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서울 캠퍼스나 글로벌 캠퍼스나 모두 수시 모집에서 단과대학 무전공 모집 단위 선발이 폐지되고 학과 선발 모집 단위들로 흡수되었습니다. 꼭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 선발 인원이 모두 해당 단과대학 소속 모집 단위로 일 대일로 고스란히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이에 따라 학과 선발 모집 단위들에서 각 전형의 선발 인원이 조금씩 늘어났습니다. 수시 모집에서 이를 폐지한 이유는 굳이 단과대학 무전공 모집 단위를 유지할 필요가 없어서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한국외국어대학교 같은 경우 이중전공제도, 융합전공제도 등 전공 간 벽을 허물고 학생들이 융합적으로 전공을 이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중전공제도는 이 학년부터 시작할 수 있어서 어차피 일 학년 때 추가로 어떤 전공을 이수할지 등 본인이 추가로 탐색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 찾아보는 과정이 학과 선발로 들어가더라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로 들어가면 일 학년 때 단과대학 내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 탐색하고 추가로 이중전공이나 융합전공은 또 뭘 할지 고민도 해야 하고 학생 입장에서든 학적을 처리해야 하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측에서든 다소 복잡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으로 애초에 수시모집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과 계열 적합성이 중요하니 진짜 특정 학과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어 관련 학과가 많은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는 진짜 소수학과를 지망하고 오는 학생들이 귀하겠죠. 한편으로는 어차피 생소한 외국어 관련 학과가 많아서 학생들이 단과대학 자유전공학부로 지원을 하든 학과 선발로 지원을 하든 어차피 영어나 제이 외국어 역량을 메인으로 강조하는 생활기록부가 대부분이기도 하고요. 굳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단과대학 무전공 모집 단위 인원을 선발할 필요가 그렇게까지 없습니다. 여러모로 자유전공학부가 그렇게까지는 필요하지 않은데 정시 모집에서 살려둔 이유는 정부에서 자유전공학부 모집 인원을 확보할 것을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자유전공학부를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 학교의 평가 점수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자유전공학부를 폐지하기도 애매하겠죠. 기존까지의 전형별 선발 인원을 보시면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도 조금, 학생부 종합 면접형 전형에서도 조금, 학생부 종합 서류형 전형에서도 조금 뽑고 있었는데 이처럼 자잘자잘하게 선발을 하느니 그냥 정시 모집에서 뽑는 것으로 돌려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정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세부 전형들이 꽤 나뉜다기보다 그냥 수능 백 퍼센트 전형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정시 모집에서 해당 모집 단위의 신입생을 어느 정도의 규모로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콘텐츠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입학처 공식입결 자료 및 대학 어디가 공식입결 자료 모두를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이야 각 과목 성적을 점수로 환산할 때 등급 환산 점수 대 원점수 환산 점수 중 상위값을 적용한다는 원체 독특한 성적 계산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내신 등급만으로 지원 가닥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국외국어대학교 측에서나 대학 어디가 측에서나 최종 등록자들이 정량 내신 성적이 아니라 환산 점수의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 성적을 공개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실제로 성적을 계산해 보신 이후에 오늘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과 비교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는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전형 만점 점수가 이백 점에서 천 점 만점 기준으로 변경되었는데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방식이 바뀐 것 외에 점수 산출 지표를 보면 사실 그냥 깔끔하게 다섯 배를 한 정도이기 때문에 올해 기준으로 내신을 계산해 보신 이후에 그냥 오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삼 개년 변화 비교 자료 및 해당 전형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결 비교 자료입니다. 서울 캠퍼스의 경우 통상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이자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간판 학과라고도 할 수 있는 Language and Trade 학부가 역시나 입결 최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가진 학생의 환산 점수가 이백 점, 즉 당시 기준으로 만점에 해당하기에 원점수 환산 점수든 등급 환산 점수든 모든 과목이 환산 점수가 만점인 학생이 합격했다는 뜻입니다. 학과별로 편차가 있기는 한데 평균적으로는 백구십칠 점대 중반 정도의 환산 점수를 가진 학생들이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에 합격하곤 했고 굳이 따지자면 일 등급대 중후반의 내신을 가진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다만 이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식으로 계산하면 문과 학생들이 비교적 약한 수학, 과학 내신이 성적 영향이 덜해서 어느 정도 성적이 유리하게 계산되었을 수험생이 많았던 것이 영향으로 올해는 말씀해드렸다시피 수학, 과학 내신, 특히 수학 성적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학 성적에 따라 환산 점수가 바뀔 수 있을 것이며 수학을 잘하는 문과 수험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해졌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 외에도 사회교과는 이십 퍼센트 비율로 성적을 반영하던 것에서 단위수대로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으니 단위수가 높은 사회교과의 성적도 좋아야겠죠. 글로벌 캠퍼스는 백팔십팔 점에서 백구십 점 정도로 환산 점수가 잡히는 정도인데 말씀해드렸듯 오늘은 서울 캠퍼스를 메인으로 다루는 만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 개년 입결 비교 자료입니다. 다른 대학과 달리 환산 점수를 공개하고 있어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환산 점수가 오른 것, 즉 검은색으로 표기된 모집 단위들에서 입결이 오른 것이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서울 캠퍼스에서 입결은 조금씩 올라간 모습인데 이는 단과대학 무전공 모집 단위 신설로 인해 안 그래도 적게 뽑던 기존 모집 단위에서 인원을 뺏겨서의 영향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적게 뽑으면 적게 뽑을수록 컷이 더 앞에서 잘린다는 뜻이기도 하니 말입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은 비슷한데 지원 인원이 늘어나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인원 자체가 늘어나서 또 입결이 뒤로 밀리지 않은 것이 영향도 있습니다. 존경외시 전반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지원 인원 및 경쟁률이 높아졌다는 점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 이합 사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데 보통 오십오 퍼센트 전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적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 미치는 영향력을 보여주는 케이스가 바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엘디학부입니다. 외교관 양성 특화학부로 엘티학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두 간판학과인데 입결이 최하단에 있다는 것이 눈에 띕니다. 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의한 대형 펑크로 지원 인원 열일곱 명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한 학생이 여섯 명밖에 되지 않았고 세 명 뽑는 전형인데 충원도 두 명 발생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춘 여섯 명의 인원 중 다섯 명이 합격 통지를 받은 것입니다. 지난해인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그래도 열다섯 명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췄고 충원도 크게 발생하지 않아 여느 때처럼 최상단의 입결이 잡혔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펑크가 난 상황이니 학생들이 지원 카드가 몰릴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시고, 그런데 어차피 엘디학부에 대한 사전 지식이 있는 학생이라면 애초에 입결 최상단인 학과인 것을 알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폭발이 나지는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튀르키예 아제르바이잔 학과를 비롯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입결이 최하단부에 위치해 있던 모집 단위들의 경우 빼놓지 않고 모두 경쟁률과 입결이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입결이 오른 모집 단위들은 전체 모집 단위에서의 위치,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의 입결 증감, 평균적인 내신 입결, 일반적인 학생들에게의 선호도 등이 어떤지를 모두 살펴보시고 독특하게 올해 좀 오른 것 같다 하는 모집 단위의 경우 상향 지원 카드로 노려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한국외국어대학교 전형계획 콘텐츠에서 올해의 학생부 교과 성적 계산 방식을 알려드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국외국어대학교 입결 분석 콘텐츠만 살피시는 수험생들도 있을 수 있으니 마지막으로 올해 한국외국어대학교 학생부 교과 성적 계산 방식을 한 학생의 사례를 통해 설명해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등급이 산출되는 과목의 성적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수 환산점수와 등급 환산점수 중 더 높은 환산점수를 택하는 것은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것이고 이를 각 과목의 단위수와 곱해서 모두 합한 값은 구만 오천칠백사십에 해당합니다. 모든 단위수를 다 더한 값은 구십칠로 구만 오천칠백사십을 구십칠로 나누면 구백팔십칠 점 영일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학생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학생부 교과학교장 추천 전형에서의 점수는 구백팔십칠 점 영일 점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해당 학생의 경우 원점수 환산점수나 등급 환산점수 중 상위값을 적용한 환산점수 성적이 국어와 과학이 똑같고 그 다음 영어, 그 다음 수학, 그 다음 사회 순서인 학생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똑같이 반영 비율 적용 없이 이수 단위로만 계산을 하되 이천이십오 학년도처럼 국영수사 교과의 성적만 반영하는 별표 방식으로 성적을 계산해보면 환산점수가 구백팔십육 점으로 국영수사과 전체 교과를 계산했을 때보다 낮은데 이는 일 학년 통합과학 성적이 상위 환산점수가 모두 만점으로 들어가서 과학교과가 들어오면 성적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해당 별표 성적을 또 반영 비율을 적용하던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환산점수와 비교하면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환산점수가 높으며 이는 학생에게서 단위수는 상당히 높지만 환산점수가 제일 약한 사회 성적을 이십 퍼센트로 적용하여 그 영향을 최소화한 것, 학생이 환산점수 성적이 좋은 국어 영어 과목의 반영 비율을 삼십 퍼센트로 더 많이 적용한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가 아프실 수 있는데 이를 하나하나 세세하게 생각하시기보다 반영 비율 적용 및 과학교과 추가 반영으로 인해 환산점수가 변동할 수 있다는 점을 체크하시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콘텐츠가 한국외국어대학교를 지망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꼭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